2019년 수원FC로 이적하게 되면서 정대세의 뒤를 잇는 조총련계 제1조선인으로 대한민국 축구팬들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국적법상 북한인 또한 대한민국 국적을 갖기에 외국인 쿼터로 분류되지 않고 K리그에서 약 6년 동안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고 전해지며 이제는 은퇴를 한다고 하는 안병준은 1990년 5월 22일 일본 도쿄도 코쿠분지시에서 태어났다. 키 183cm 몸무게 75kg 주발 양발의 선수로 포지션은 최전방 공격수인 스트라이커라고 하며 국적은 대한민국 국적도 북한의 국적도 일본의 국적도 아니라고 전해지며 정확하게는 일본 특별영주자로 표기되어 있다고 한다. 안병준은 대한민국 K리그에서 수원FC, 부산 아이파크, 수원 삼성블루윙즈 등 여러 K리그 구단을 돌아다니면서 K리그에서만 약 6년 동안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선수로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팀과 계약 만료가 되었고 이후 무릎 부상 또한 겹치게 되면서 SNS를 통해 은퇴를 발표했다고 전해진다. 안병준의 확실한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왼발 또한 잘 사용하여 양발잡이라고 전해지며 키는 큰 편이 아니지만 제공권과 몸싸움 능력이 좋아 포스트 플레이가 아주 뛰어나다고 전해지며 일본에서 축구를 처음 시작하여 세밀한 볼 컨트롤 능력이 좋다고 전해진다. 또한 세밀한 볼 컨트롤 능력의 스피드까지 좋아 홀로 전진하여 슛 찬스를 스스로 잘 창출한다고 하며 1대1 찬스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침착함과 골 결정력, 중거리 슈팅 능력 그리고 수비 가담까지 좋은 육각형 스트라이커로 평가된다고 하고 안병준의 플레이는 해외 축구 선수 중 레반도프스키와 플레이 스타일이 매우 유사하다고 하며 그래서 별명 또한 레반동무스키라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의 새로운 이야기와 이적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포츠맨 일반 동영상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